안녕하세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제자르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손흥민 선수의 패스 능력에 대해서 극찬하는 토트넘 현지 팬들 반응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지난 셰필드와 프리미어리그 38라운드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는 정말 어마어마하게 잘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얼마나 잘했는지 정확하게 알려면은 손흥민 선수의 그 경기에서의 이제 패스 스탯을 보면 알 수 있는데요. 손흥민 선수의 그 경기에서의 패스 스탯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패스 스탯을 한번 살펴보면요. 손흥민 선수는 지난 경기에서 이제 총 57번의 터치를 하면서 이제 42개의 패스를 뿌려줬습니다. 그 중에서 40개의 패스를 성공시키면서 이제 패스 정확도가 95%, 그리고 그 40번의 패스 중에서 5번의 키 패스를 넣어주었고요. 그리고 5번의 패스 중에서 또 2개의 빅 찬스를 만드는 패스를 뿌려줬습니다. 이 빅 찬스가 의미하는 것이 뭐냐면은 골에 근접한 패스를 뿌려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 경기에서 손흥민 선수가 패스를 뿌려준 것 중에서 일단은 브레넌 존슨에게 뿌려주는, 떠먹여주는 패스를 뿌려준 것이 다들 기억나실 텐데요. 이제 그런 것이 빅찬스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게 손흥민 선수가 두 번의 이제 빅찬스, 골에 근접한 패스를 뿌려줬는데 이제 토트넘 동료들이 이제 골을 넣지 못하면서 손흥민이 텐텐을 하지 못할 위기에 처했는데요. 하지만 운이 좋게 클루셉스키가 손흥민 선수가 툭 갖다 댄 공을 골을 넣어버리면서 손흥민 선수에게 1도움을 강제로 떠먹여주면서 손흥민 선수가 다행히도 이제 텐텐을 기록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클루셉스키가 약간 요새 뭐 패스도 잘 안하고 골 욕심 부리면서 이제 탐욕을 보여주고 있기는 한데요. 그래도 손흥민 선수의 텐텐의 기여도가 있는 클루셉스키이기 때문에 이제 조금 셉셉이 너무 미워하지 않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저도 셉셉이 조금 좋아해 보려고 노력해 볼게요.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좋은 패스 능력을 보여주었는데 이 패스 능력이 얼마나 좋았는지를 알려면은 매디슨과 비교해 보면요. 손흥민 선수의 패스 능력이 얼마나 좋았는지 알 수 있습니다. 매디슨은 그 경기에서 이제 86번의 터치를 가져갔고요. 손흥민 선수보다 무려 30개가 더 가까운 터치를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어요. 그만큼 매디슨이 더 많이 공 패스 지원을 받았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매디슨은 총 71개의 패스를 뿌려줬고요. 그 중에서 68개의 패스를 성공시키면서 96%의 패스 정확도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매디슨은 5개의 키 패스를 성공했습니다. 하지만 매디슨을 보면은 아시겠지만 빅찬스를 뿌려주는 이제 골에 근접한 패스를 뿌려주지 못했습니다.
이제 이게 의미하는 것이 뭐냐면요. 손흥민 선수의 패스가 이제 손흥민 선수가 매디슨보다 더 적은 30개가 더 적은 패스를 뿌려줬음에도 불구하고 매디슨과 동일한 키패스 5개를 뿌려줬고, 그리고 그 5개의 패스 중에서 손흥민 선수의 이제 빅찬스 골에 근접한 패스가 2번 나왔고, 매디슨은 이제 한 개도 나오지 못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패스가 정말 좋았다는 것을 알 수도 있는 손흥민과 매디슨의 이제 패스 스탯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그럴까요? 손흥민 선수가 이 경기에서 평점을 상당히 높게 받았는데요. 일단은 풋몹의 평점을 한번 살펴볼게요. 이제 손흥민 선수는 이제 이 경기에서 1도움을 기록했는데 이제 8.4점을 받으면서 이제 풋몹상에서는 제일 높은 평점을 받은 클루세스키에 이어서 두 번째로 높은 이제 평점을 받았습니다. 그 밑에 풋몹상에서는 그 밑에는 이제 포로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에 매디슨. 그러니까 풋몹에서는 4명의 가장 높은 평점을 받았는데 1등은 셉세비, 2등은 손흥민, 3등은 포로, 이제 4등은 매디슨. 이렇게 이제 높은 평점을 받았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소파스코어에서는 손흥민을 더 높은 평점을 줬는데요. 소파스코어의 평점을 살펴보면요. 손흥민 선수가 이제 8.9점으로 이제 가장 높은 평점을 받았고요. 그리고 이제 두 골을 넣은 셉세비가 이제 8.6점으로 이제 두 번째로 높은 평점을 받았고, 이제 보면은 페드로 포로가요, 세 번째로 높은 평점을 받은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소파스코어에서는요, 매디슨이 7.7점을 받으면서 이렇게 썩 높은 평점을 받은 매디슨은 아니었습니다. 이렇게 두 개의 이제 평점 사이트에서 이제 평점을 비교해 보면서 손흥민 선수가 이제 높은 측에 있는 것을 알 수 있기 때문에 손흥민 선수가 이 경기에서 정말 잘했다는 것을 알 수 있는 이번 손흥민 선수의 경기력이었습니다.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좋은 이제 패스를 뿌려주면서 이제 이 경기에서 잘한 것은 이제 확실한데, 토트넘 현지 팬들은 손흥민 선수의 어떤 패스 하나 장면에 이제 주목하면서 손흥민 선수를 극찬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떤 패스 장면인지 한번 살펴보면요. 토트넘 커뮤니티에는 손흥민 선수가 이제 클루세스키의 두 번째 골에 기점 패스를 넣어주는 영상이 올라왔습니다. 이 영상을 한번 살펴보면요. 근데 제가 이 그 영상을 보여드리기에는 저작권이 걸릴 위험성이 있기 때문에 이미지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미지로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왼쪽 측면에서 공을 받아서 이제 제자리에 서서 도움닫기 없이 패스를 넣어주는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이 장면이 어떤 장면이었는지 다음 장면으로 이제 설명드려보도록 할게요.
손흥민 선수가 이제 패스를 넣을 때 어떤 상황이었냐면은 이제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왼쪽 측면에서 공을 받았습니다. 이렇게 손흥민 선수가 왼쪽 측면에서 공을 받았을 때 매디슨이 공간으로 침투를 하고 있었습니다. 여기서 이제 손흥민의 패스가 대단했던 것이 뭐냐면은 일단 손흥민 선수는 제자리에서 도움 닫기를 하지 않고도 정확한 패스를 뿌려주는 손흥민 선수의 패스 능력을 알 수 있었고요. 패스 스킬을 알 수 있었고요. 그리고 이게 패스를 넣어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제 패스를 제자리에서 도움닫기 없이 주려면요, 이제 아무래도 멀리 나가진 않거든요. 하지만 손흥민 선수는 제자리에서 도움닫기 없음에도 불구하고 이제 매디슨이 침투하는 요 공간으로 정확하게 이제 패스를 넣어주는 패스 능력과 그리고 이제 패스 파워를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이게 영상으로 요 장면을 확인해 보시면 다들 아시겠지만요, 요 장면이 손흥민이 패스를 넣어주기까지가 약 1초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정확히 제가 그 몇 초가 걸렸는지 정확히 말씀 못 드리겠지만 1초가 채 걸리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손흥민 선수가 이 패스가 대단했던 점이 뭐냐면은 그만큼 손흥민 선수의 넓은 시야와 그리고 빠르게 패스를 넣어줄 수 있는 패스 능력까지 알 수 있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손흥민의 패스를 받은 매디슨은 클루셉스키의 추가골에 도움을 기록하게 되는데요. 하지만 토트넘 현지 팬들은 매디슨의 도움보다는 손흥민 선수의 요 기점 패스에 더 주목을 했습니다. 그 이유는 뭐냐면은 토트넘 팬들이 이 패스에 주목을 했다는 것이 뭐냐면은 그만큼 손흥민 선수의 패스가 좋았다는 것을 토트넘 현지 팬들도 알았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이런 손흥민 선수의 도움닫기 없는 패스를 넣어줄 수 있는 패스 능력과 그리고 패싱 파워, 그리고 1초 만에 패스를 넣어줄 수 있는 넓은 시야와 판단력에 토트넘 팬들은 다양한 반응을 보여줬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이제 패스에 대해서 반응하는 토트넘 현지 팬들 반응을 알아보겠습니다. 손흥민 선수의 아름다운 패스네 이제라고 반응하는 토트넘 현지 팬들이 있었고요. 손흥민은 왼쪽에서 플레이하는 것이 더 편안해 보입니다. 손흥민은 지난 몇 경기 동안 4개의 어시스트를 기록해야 했습니다. 하면서 손흥민 선수가 패스를 잘 뿌려주고 있었는데 이제 토트넘 선수들이 골을 못 받아 먹었다고 반응하는 토트넘 현지 팬도 있었고요. 그리고 다음 반응도 알아보면요. 손흥민 선수는 이런 패스를 맨시티 장면에서도 보여줬습니다. 그리고 또 손흥민 선수는 이런 패스를 아시안컵에서도 보여줬습니다. 이제 하면서 이제 손흥민 선수가 이렇게 비슷한 유사한 패스를 뿌려줬던 음자를 올린 현지 팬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다음 토트넘 팬들 반응 알아보면요. 아, 손흥민의 식빵 같은 놀라운 패스가 나왔습니다. 이제 라고 이제 욕을 하면서 손흥민 선수 패스가 너무 뛰어났다 라고 반응하는 토트넘 현지 팬도 있었고요.
손흥민 선수의 이 패스를 보고 정말 대단하다고 소리쳤던 것이 기억납니다. 이제 라고 손흥민 선수의 이 패스가 정말 좋았다 라고 반응하는 토트넘 현지 팬도 있었고요. 정말 멋진 패스군요. 매디슨의 어시스트에 집중하다 보니 처음에는 눈치채지 못했는데 이런 게시물을 올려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면서 이제 매디슨 도움 장면인 줄 알았는데 그 전에 매디슨에게 도움을 떠 먹여준 손흥민의 기점 패스가 나왔다고 반응하는 토트넘 현지 팬들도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 반응 살펴보면요. 다음 시즌에는 정말 토트넘은 손흥민의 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라면서 손흥민 선수가 이번 시즌 토트넘에 얼마나 많은 기여도를 했는지 이제 보여주는 이제 현지 팬의 반응도 있었고요. 손흥민 주변에는 더 나은 선수가 필요합니다. 이제 라고 반응하는 팬도 있었고요. 그리고 맞아요. 건강하고 잘하는 선수들이 필요합니다. 라고 반응하면서 이건 아마 히샬리송을 저격한 댓글의 반응이 아니었나 이렇게 생각되고요. 또 필요할 때 손흥민에게 패스를 뿌려줄 수 있는 이제 선수가 필요합니다. 하면서 이제 다음 시즌에는 손흥민 선수 위주의 토트넘이 될 것이라고 반응한 토트넘 팬과 이제 손흥민 선수 주변에 이제 손흥민의 패스를 받아먹을 좋은 선수가 없다. 그리고 손흥민 선수에게 패스를 넣어줄 선수가 없다. 이제 라고 반응하는 토트넘 현지 팬들 반응이었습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매디슨의 도움이 나올 수 있게 기점 패스를 넣어주었던 손흥민 선수의 기점 패스에 찬사를 날리는 토트넘 현지 팬들의 반응 전해드렸는데요. 영국 팬들 입장에서는 이제 자국 선수인 매디슨을 더 빨아줘야 되지만 이렇게 손흥민 선수의 좋은 패스 능력을 보고 영국 팬들도 매디슨보다 손흥민 선수의 패스를 인정하게 만드는 손흥민 선수의 이제 패스 능력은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이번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아마도 이번 영상에서는 이제 많이 안 쓴 것 같은데요. 피드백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자르의 영상 놓치지 않도록 알림 설정 해주실 것을 부탁드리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댓글은 사랑입니다. 감사합니다.